안녕하세요. 미술치료사 아롱입니다. 코로나 십구로 인해 예술치료에도 새로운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대면 예술치료만 실시하던 제가 비대면 예술치료라고 하는 낯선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많은 예술치료사분들도 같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온라인에서 예술치료하기 라는 이름으로 경험을 나눠보려 합니다. 온라인으로 이루어지는 소통을 일방향과 쌍방향으로 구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방향 온라인 예술치료. 예술치료사와 내담자가 온라인에서 일정한 시간차를 두고 소통하는 예술치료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예술치료사가 영상을 제공하는 경우입니다. 저의 경우에는 영상만을 제공하는 형태와 키트를 함께 제공하는 형태가 있었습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미술치료사 아롱이라는 이름으로 올리는 영상이 일방향성이 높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물론 댓글을 통해 소통할 수 있지만 동시성이 매우 낮다고 생각합니다. 올 초에 세종사이버대학교 예술치료학과의 의뢰로 만든 영상은 이 경우에 포함됩니다. 영상과 함께 사전에 키트를 준비하여 내담자에게 발송하기도 합니다. 영상은 유튜브에 공개로 업로드할 수 있고 비공개의 형태로 업로드하여 링크를 문자나 큐알코드로 전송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예술치료에서 사용할 매체 또는 워크시트를 키트로 준비해서 기관을 통해서 개인이 직접 발송할 수 있습니다. 이 역시 얼마 전에 올렸던 성동구 드림스타트 영상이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사업기간이 끝나 현재는 비공개로 전환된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잠깐 생각해 볼 게 있는데요. 온라인으로 만난 예술치료사 모임에서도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영상의 소유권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프라인의 경우에는 약속된 회기, 내담자의 인원에 따라 예술치료를 실시하지만 온라인의 경우에 영상의 사용 횟수 또는 사용 기간이나 인원이 얼마든지 변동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의 경우에는 기관과 이런 이야기를 솔직하게 나눴고 기관의 동의를 얻어 영상은 저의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하기로 하였습니다. 온라인 예술치료 인건비도 논의해야 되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만드는 오 분짜리 영상, 결코 간단하지 않습니다. 사전 계획은 물론 활동을 위한 공간과 장비를 준비하고 촬영하고 나레이션을 녹음하고 편집하고 시퀀스를 렌더링해서 영상을 출력하고 이걸 유튜브에 업로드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또 썸네일을 만들기도 하고요. 이제는 좀 익숙해져서 준비는 대략 삼십 분 정도, 촬영은 한 시간 내지 두 시간, 영상을 편집하는 건 다섯 시간 이상이 소요가 됩니다. 그런데 영상과 관련한 인건비는 아직 책정되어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쌍방향 온라인 예술치료. 치료사와 내담자가 온라인에서 동시에 접속하여 소통하는 예술치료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줌, Webex, 행아웃 미트라는 프로그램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줌이라는 화상회의 프로그램은 많이 익숙하실 것 같습니다. 올 상반기에는 GS칼텍스마음톡톡 온라인 교실힐링을 통해서 비디오, 오디오 기능, 화면 및 소리 공유, 화이트보드 주석 작성, 채팅 기능 등을 활용하면서 청소년 집단과 만남을 갖고 있습니다. 비대면 상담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타 기관에서도 예술치료를 온라인으로 만나고 있고 개인적으로도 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리를 유지할 필요 없고 마스크를 쓰지 않고 만날 수 있으니 때로는 어려움도 있긴 한데 자세한 이야기는 온라인 집단 예술치료의 현황 이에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워크샵 플랫폼인 위버와 관계의 맛으로 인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기업을 방문해서 관계의 맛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온라인으로 관계의 맛 시연회를 했는데요. 사전에 키트를 발송하고 웹엑스를 통해 두 시간 동안 집단과 만남을 가졌습니다. 정면 카메라, top view 카메라, 모니터링 피씨, 피피티 피씨. 아, 이 앞에서 얼마나 긴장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곧 온라인 관계의 맛을 위버에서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사용해본 웹엑스는 줌과 차이가 크게 있어 보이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줌이 상대적으로 보안에 취약하다는 이야기, 웹엑스가 화질과 음질이 더 뛰어나다는 이야기를 전해들었습니다. 몇몇 학교에서 행아웃 미트로 양방향 수업을 진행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학생들에게 이야기를 들어서 알고 있을 뿐 저는 아직 사용해보지 않았습니다. 집에서도 일 분 만에 재빨리 예술치료를 참여할 수 있어 편리하지만 인터넷이 불안정할 때는 답이 없죠. 앞으로의 방향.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걸맞는 새로운 예술치료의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디지털을 이용한 예술치료가 늘어날 가능성에 집중해 봅니다. 온라인으로 만나는데 오프라인 매체를 이용한 예술치료, 예술치료 과정이 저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창작 과정을 관찰하기에 어려움이 있었고 작품을 보며 나누는 과정도 불편했습니다. 줌 안에 있는 기능 중 화이트보드를 이용했을 때는 과정도 잘 보였고 인터넷을 활용해서 이미지, 음악, 영상 등으로 표현의 범주가 확대되기도 하였습니다. 방법론적인 측면에만 치우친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 디지털이 일상에서 보편화되어 가고 있는 것만큼 대면과 비대면에서도 디지털을 이용한 예술치료 컨텐츠의 개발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알, 브이알, 엠알 등 혼합현실을 통해 보고, 고, 끼는 예술치료를 할 날이 생각보다 빨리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궁금하신 점 또는 공유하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참여해주세요.